안녕하십니까, 최불암입니다. 1966년 초부터 소설가 이호철 씨가 서울은 만원이다 라는 소설을 연재합니다. 아주 어마어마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서울로 몰려간 인간 군상들의 이야기에 그 시대 서울의 풍경과 인심을 담아 쓴 소설인데, 주인공 이름이 길려던가요? 이름의 분위기에서 벌써 토속적이고 뭔가 사연도 좀 있을 것 같고 그런 게 느껴지죠?
어느새 방문이 드르르 열리면서 남자의 피시 웃는 얼굴이 삐쭉 뒤밀었다.
지금 막 제주도에서 오는 길이야.
제주도 좋아하네.
어? 정말이라니까.
남자는 툇마루에 앉아 상체를 구부려 구두끈을 풀었다. 길녀는 문지방에 턱을 고이고 길게 엎드려 남자의 등 너머로 건너편에 깎아지른 듯한 빌딩 후면을 건너다봤다. 엉성하고 지저분하다. 먼지가 보약해 오른 3층 창문에는 붉은 알 흰알 당구알이 여럿 그려져 있었다.
1966년 2월 8일부터 동아일보의 인기리에 연재된 서울은 만원이다란 소설 첫 회는 그렇게 시작된다. 이 소설의 작가 이호철은 바로 그해 서울하고도 종로에 있었다. 그래서 이 소설 속에는 1966년 서울의 풍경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 첫 장면에 그 앞에 종로 일가의 3층 집들 늘었는데 뒷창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먼지가 복닥복닥한데 당구장이 거기 있지. 그 당구알이 그려져 있는 장면. 그 다음에 옆방에서 짱알짱알거리는 소리도 다 들려. 그런 장면. 그 서울을 말로다 보면요, 1966년에 서울이라는 데가 환히 보이지. 그리고 1968년에 종로 상가가 없어져요. 그리고 같은 1968년에 저 지상전차가 없어지고. 1960년 이건 종로 상가가 없어지고 지상전차가 없어지기 2년 전이거든. 그때의 서울 풍경이 다 나오지.
이호철은 소설의 마지막 회에서 이렇게 썼다.
어떻든 서울은 만원이다. 의욕적인 새 시장을 만나 서울은 화려하게 단장이 되고 곳곳에 빌딩은 서고 사람들은 날로 문주란의 노래 같은 것에나 잠겨들기를 좋아하고 외국의 차관은 들어오고 차관은 물론 유효적절히 쓰이고 있을 것이었다. 적어도 우리 선량한 국민들은 그렇게 믿기로 하자. 그렇게 안 믿을 도리가 있는가.
소설가 이호철이 표현한 의욕적인 새 시장. 나이도 새파란 40살의 육군 준장 출신 김현옥이었다. 그는 5.16 군사정변 때 부산 제3항만의 사령관으로 있었다. 그리고 그 뒤 부산시장으로 임명돼 박정희 대통령의 눈에 들어 윤치영 시장 후임으로 13대 서울특별시장에 부임한 것이다. 서울시장에 내정된 직후에 나온 1966년 3월 30일자 경향신문.
제13대 서울특별시장에 임명된 김현옥 씨는 수도 서울의 행정이 어려운 것인데 당해 나갈지 모르겠다고 다소 회의조. 그러나 김 시장은 치밀하고 과감한 실천으로 일 잘하는 머슴이 되겠다고 몸가짐을 다시 가다듬는다.
실제로 그는 머슴처럼 일했다. 1966년 4월 4일 첫 출근 날 아침.
나 이런... 여기가 어디야?
광화문 네거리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들어가는 길이 이 정도면...
광화문 네거리는 주차장과 비슷합니다.
아니, 그럼 매일 이렇단 말인가?
예, 시장님. 최소한 아침 저녁 두 번은 이렇습니다.
도대체 눈들을 뜨고 다니는 거야, 감고 다니는 거야?
그는 당장 차 안에서 무전기를 들었다.
아, 공보관! 나 시장이야. 도시계획국장하고 건설국장한테 연락해서 광화문 네거리 교통대책 세운 거 있으면 내 방으로 당장 가져오라고 하시오.
저 최 국장, 광화문 네거리 교통대책이란 게 있어요?
광화문 네거리 교통대책이요?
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없죠.
에이, 시장님께서 당장 가져오라고 호통을 치셨다는데.
아직 출근도 안 하셨는데 언제 호통을 치셨단 말입니까?
그 출근길에 차 안에서 무전기로 연락을 하셨대요. 나도 방금 공보관한테 들었어요.
광화문 네거리 교통대책이라. 아, 만들어 놓은 적이 없는데 어쩌죠?
아, 뭐라도 하나 보여드려야 할 거 아니요. 좀 찾아봐요, 좀.
아, 그러고 보니까 신호체계에 관한 내용은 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거라도 꺼내봐요. 어서, 어? 그거라도 들고 가봅시다.
국장님, 시장님께서 정문을 통과하셨답니다.
예. 벌써?
지금쯤 시장실로 들어가셨을 겁니다.
아, 예, 저 국장님 먼저 올라가시죠. 서류 찾아서 뒤따라 가겠습니다.
하, 부임 첫날부터 사람 잡으신만. 자, 알았어. 네.
쓸만한 게 하나도 없구만. 이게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어? 일들을 이렇게 하고도 봉급 받아갔습니까? 그 돈으로 처자식 먹여 살리고. 한심하구만. 난 앞으로 머슴이 될 겁니다. 여러분도 각자 알아서 제 위치 찾아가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수도 서울은 선진국가의 수도 못지않은 국제적이고 현대적인 도시가 돼야 합니다. 긴 안목을 세워서 시민들이 뭘 원하는지 그런 사업부터 결단성 있게 수행해 나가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시장실은 일선부대 지휘관실과도 같았다. 그로부터 불과 4일 후 대시민 공약사항 1호로 서울특별시 교통난 완화책이 발표된다.
단기 대책과 중장기 대책이 있었다. 중기 대책은 전차를 철거하겠다. 장기 대책으로는 지하철을 건설하겠다는 것이었지만 주된 내용은 단기 대책이었다. 단기 대책 내용은 버스, 합승 증차와 교통도로 건설이었다. 교통도로는 김현옥 시장이 만든 말인데 보도 육교, 지하도, 고가도로, 간선도로 등의 일체의 시설을 뜻한다. 그는 야간 공사를 강행해서 8개 노선의 간선도로와 2개의 지하도, 7개의 보도 육교를 단시일 내에 건설하겠다. 그리하여 늦어도 8월 15일까지는 교통난 31%를 완화할 것을 시민들에게 공약한다고 발표했다.
공약을 한다면 수많은 사람과 약속을 한다는 건데 좀 엉뚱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예컨대 교통난이라면 여러 종류가 있을 텐데 어떤 교통난을 어떻게 줄일 것인지가 없습니다. 그저 교통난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또 교통난을 대략 잡아서 한 30%쯤 줄이겠다면 모를까. 31%는 뭘 근거로 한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김현옥 시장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람 쓰는 방법도 좀 달랐습니다.
예, 차일석입니다.
차일석 교수시죠? 나 서울시장 김현옥입니다.
예?
미국 유학을 마치고 연세대학교에서 도시행정을 가르치는 36살의 차일석에게 뜬금없이 걸려온 전화. 김현옥이었다. 차일석은 5.16 직전까지 서울시장을 지낸 김상돈의 처조카다. 그러니까 김상돈은 차일석의 이모부다. 차일석은 김현옥이 서울시장으로 오기 전 부산시장으로 있을 때 직할시 승격 과정에서 만났다. 두 사람은 구면인 셈이다. 서울시장실에서 만난 두 사람.
예? 행정부시장을요?
<laughs> 차 교수, 왜 그렇게 놀래요?
생각도 안 해본 일이라서.
그럼 생각도 안 해본 일이라서 못하겠다는 말씀입니까?
아, 아닙니다.
나 차 교수가 필요합니다. 부산에서 부시장으로 있던 이기수 씨한테 제1부시장, 그리고 차 교수한테는 제2부시장을 맡길 생각입니다.
예.
서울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복맞은 소리나 듣고 무사한 일로 손가락질이나 받는 이 서울시부터 갈아엎어야 돼요.
그래야겠죠.
그래서 말인데 사람부터 골라봅시다. 추천 좀 해봐요.
예, 하지만 저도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하하, 그렇지, 그렇지. 내가 좀 서두르는 경향이 있어요. 이해하세요. <laughs>
예, 시장님, 저 사람을 추천하려면 대충이라도 기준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기준. 있다고도 볼 수 있고 없다고도 볼 수 있어요.
무슨 말씀이신지.
어차피 이 일은 사람이 하는 건데 서울 와보니까 사람들이 죄다 시원치가 않아요. 도대체 열정도 없고 근성도 없고 뭐 그렇다고 순수하지도 않아요. 적극적이고 능동적이면서 창의적인 사람이면 다 괜찮아요.
결국 김현옥이 찾는 사람은 패기 넘치는 군인형 공무원이었다. 서울 600년사에서는 김현옥의 인사정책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그는 부임하자마자 종전까지 재직했던 부시장, 국장들을 대거 축출하고 그 자리에 그가 당시 부시장으로 거느리고 있던 내무부 지방국장 이기수를 데려와 제1부시장으로 앉혔으며 제2부시장 자리에는 행정의 문외한일 뿐 아니라 나이도 36세밖에 안 되었던 연대 조교수 차일석을 앉힌다.
9개의 국장 자리 중에서 유임 또는 전임된 것은 3명의 기술직, 1명의 행정직 뿐이었고 2명은 내부 승진, 3명은 외부에서 데려와 앉힌다. 부시장, 국장들의 연령을 보면 어느 시청보다도 젊은 평균 연령 41세였고 제1, 제2부시장, 내무, 관광운수, 수도국장 등 5명은 33에서 39살의 젊은 나이였다.
부시장님, 안녕하십니까. 이재준입니다.
김현옥 시장 취임 며칠 뒤 대림산업 이재준 회장이 차일석 부시장을 찾았다. 서울시가 세종로 네거리 지하도 공사에 대한 입찰 공고를 냈는데 그걸 보고 찾아온 것이다.
예? 이런 애 말입니까?
예, 부시장님. 저희 대림건설도 일은 꽤 잘합니다. 세종로 네거리 지하도 공사는 저희한테 맡겨주십시오.
이 회장님, 농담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공사 1억 원도 훨씬 더 들어갑니다.
공사판에서 굴러먹고 사는 제가 그걸 모르겠습니까?
도대체 왜 그 공사를 1원에 하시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이렇게라도 센세이션을 일으켜줘야 현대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입니다.
그건 이해가 됩니다만.
왜요? 그랬다가는 혹시 부시장님이 곤란하게 되나요?
아닙니다. 오히려 고마운 말씀이죠. 예, 그렇게 하는 걸로 시장님께 의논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돈 없는 서울시로선 그것도 운이었다. 이재준 대림 회장 덕분에 세종로 네거리 지하도 공사는 김현옥 시장이 취임 후 15일 만에 들어가는 첫 공사가 된다.
딱 그 무렵에 한 신문에 불도저 얘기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불도저가 셋이 있다. 장기영 부총리가 금메달격, 권오병 문교부 장관이 은메달격, 김현옥 서울시장이 동메달격이다 하고 말이죠. 헌데 한 1년쯤 뒤부터는요, 장기영 씨하고 권오병 씨는 불도저로 불리지도 않았습니다. 김현옥 시장이라는 불도저가 원체 크다 보니까 갖다 댈 수도 없었던 거죠. <laughs>
출연 김현옥, 양석정, 비서 이희탁, 차일석, 최연철, 이재준, 권도일, 건설국장 조연철, 도시국장 백경훈, 길녀 강규리, 남자 권창욱, 여직원 사문영, 낭독 김동하.